녹차 홍차 좋아해요? 네, 좋아합니다. 저 그 홍차 팩도 선물 받아서 가지고 있거든요. 저기 있는데 여러 개 들어있어요. 스페이스 오, 오디티랑 아이고 리스 브렉퍼스트랑 바디앤소울 그거랑 밀키 애프터 이미지 고윈미 와구 경화수월이라는 홍차 있습니다. 이게 하나씩 들어있는 건데 세모난 상자에 예쁘게 포장돼 있더라고요. 근데 홍차를 차갑게 먹어도 돼요? 다른 것도 있구나. 벨벳 골드 라운드, 샹들리에, 비포 션, 선셋, 무드 포 러브, 경화수월 한번 먹어볼게요. 경화수월. 티타임이에요. 러브들도 이 틈에 물 한 모금씩 하세요. 비티의 티타임이라고요? 아, 왜냐면 그 뜨거운 물 하면 이렇게 먹어야 되는 그게 조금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희 오늘 차 마시러 왔어요.
언니가 브이로그 찍는다. 흔들흔들. 종현이를 따라.
종현이? 종현이 어딨어?
아, 내 핸드폰 배경화면.
우와.
맥주는
어머. 안녕하세요. 아, 이거 판매에서 본 거다. 어, 그렇네. 경화수월. 종현이가 먹었던 알디프 차 카페 왔어요. 여기서 박스도 만들 수 있고.
이건 왜 두 개일까?
그러게.
컵은 세 개인데.
이거는 입 대고 마셔야 되잖아.
아.
아. <laughs> 고민했다.
<laughs> 저희 멋있겠죠? 샹들리에랑 스페이스 오디티 경화수월.
야, 근데 이런 것도 주니까 멋있다. 어, 나 종현이 포카 꺼낼래.
아, 나도 꺼낼래.
언니가 브이로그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네, 브이로그 올릴까. 이것도 섞는 거야?
찍어줘야 돼.
아니, 그거 그냥 밑에 그만 섞고 그건 입으로 먹는 거래.
어, 시럽을.
오.
오, 이 섞이는 거야?
빨간색이 섞여지는 거죠. 어.
섞이고 있어. 이게 안에 둥둥 떠다니는 거 너무 웃기다.
알았어. 이거, 이거 무슨?
야, 너도 이거 예쁘다.
이거 약간
이건 뭐야?
레모네이드 같은데?
레모네이드?
복숭, 아니 복숭아 아이스티 진짜 연한 거야. 근데 레몬도 있고.
얼른 먹어봅시다. 색깔이 안 변하는 것 같은데?
섞어봐.
레몬 넣어보자. 좋아, 섞어주세요.
오!
우와, 우와, 뭐야? 색깔 예쁘다. 잠깐만.
대박. 핑크색이야.
오!
우와, 예뻐.
우와.
지금 바에 온 것 같아. <laughs>
창창해.
비티의 바. 예뻐, 진짜 예쁘다, 이거. 지금 뭐
진짜 신발 다들 잘 듣고 생각도 못했어.
진짜 이거 너무 예쁘고.
그냥 애초에 그냥
알 무드 포 러브. 이게 지금 저희 품절이라서 살 수는 없어요.
다 골랐어 그러면? 어, 나 다 골랐어. 나 언니 고를 때 똑같이 골라.
네?
두.
너네 사는 거 보고 <laughs> 꾸미는 거.
두 가리면 되지.
뉴이스트 보여주세요.
이거? 아, 이거 잘 안 나왔어. 잘 나온 거 여기 있어.
아, 예쁜 거. 오리진스 왔습니다. 오리진스!
아, 저거 크기 크다고 진짜 크네.
오리진스. 아, 차. 아, 이거 나온 거구나.
이거 새로 나왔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하는 거야.
<laughs> 파우치만 보고 이거 안 봤어.
아, 진짜로?
오, 예쁘다. 종이 보라색이구나.